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 아모그린텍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최근에 어, 페라이트 관련주였어요. 페라이트 관련주였는데요. 요거 한번 여러분들과 어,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죠? 페라이트 관련주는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뭐라 그랬어? 확정된 게 아니라 그랬어. 확정된 것이 아니다. 저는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확정된 것이 아니다? 이거는 검토 중인 거잖아. 때문에 테마 자체가 제가 뭐라 그랬죠? 테마 자체가 어, 세게 갈 수가 없다. 세게 오래 갈 수가 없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떻게 여러분들과 방송을 할 거냐면, 자, 기본적으로 자, 첫 번째, 지금 하락이 멈추는 구간을 찾아야 돼. 네. 추가 매수해야 돼. 네. 그 다음에 하락이 멈추는 구간을 찾아서 추가 매수할 거예요. 네, 그쵸? 그리고 세 번째는 뭐 할 거예요, 여러분들? 세 번째는 뭘 해야 돼? 추가 매수를 했으면 어, 반등 타이밍을 알아야지. 네 번째는 제가 꼭 추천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우리 영상 중간에락도 어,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위에 번호 크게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이렇게 크게 보여지는데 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저 이소장이 여러분께 어, 연락을 내일부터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저랑 소통하는 게 제일 중요해. 그래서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빨리 캐치하고 추가 매수할 타이밍 캐치하는 게 낫잖아. 그래서 이 부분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먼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모그린텍의 월봉의 모습이야. 여러분들은 어때 보여요, 아모그린텍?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계속된 윗꼬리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위에 꼬리, 여기서 윗꼬리, 여기도 윗꼬리, 꼬리, 이런 윗꼬리야. 윗꼬리는 뭐냐면, 자, 이거는 뭐야? 고점에서 윗꼬리잖아. 그쵸? 어, 저점에서 윗꼬리가 나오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근데 이러한 고점에서 자꾸 윗꼬리가 나온다는 거는 턴다는 거야. 턴다는 게 뭐냐면 자꾸 이제 매도를 하는 거지. 매도. 어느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매도를 해야지. 이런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주가 자체가 어, 계속해서 꼬리가 나는 거야. 매도세가 당연히 세니까 어, 그죠? 꼬리가 나타나는 건데, 자, 우리가 지금 월봉에서는 저는 기본적으로 이 가격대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만 칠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 가격대를 안착만 해준다면 저는 어, 좋은 흐름 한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좋은 흐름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주봉에다 한번 그어봐요. 만 칠천오백 원을 주봉에다 그어보면 주봉에 그었습니다. 주봉에 그어놓으면 어, 기본적으로 보면 이 가격대의 안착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이 가격대를 안착을 하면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가져갈 수가 있지만 여기를 재차 회복을 못한다면 어, 기본적으로 주가 자체는 여기야. 어디냐면 한번 볼게요. 어디냐면 여기야, 여기. 어디? 여기에 절반이란 말이야. 여기까지 여러분들 열어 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 흐름 자체는 왜 제가 이런 걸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좋아하잖아요. 장대 양봉 굉장히 좋아해요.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절반을 긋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여기가 잘 지지되면 반등이 나오고 여기를 이탈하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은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는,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계속해서 여기도 그렇고 이런 부분이 보이잖아요, 여러분. 여기에 절반. 어떻게 보면 이 정도란 말이에요. 그럼 단기 주봉에서는 만 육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가 중요한 거죠. 그러면 만 칠천오백 원, 만 육천오백 원을 일봉에 오세요. 만 칠천오백 원, 만 칠천오백 원, 만 육천오백 원을 긋죠. 천오백 원을 긋습니다. 그건 알아요. 결국은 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야, 여기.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여기 고점에 사신 분들 있죠. 최근에 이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은 어, 분명히 추가 매수를 해도 돼요. 그래서 어, 제가 추가 매수적인 타이밍을 알려드릴 거예요. 뭐? 추가 매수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매수 타이밍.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위에 영상이 크게 보이잖아요, 번호가. 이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추가 매수 타이밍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든 정리해야 돼. 정리를 해야지 뭘 어떻게 한다? 다음 종목을 매수할 수가 있어요. 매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계속 이렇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것 때문에 이걸 빨리 정리를 해야 된다니까. 이게 다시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 이건 기술적인 반등만 남은 거예요.
기술적인 반등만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추가 매수 타이밍 제가 소통방이나 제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기도 보이시고, 그쵸? 요 영상 위에도 보이니까 여러분 지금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은 우리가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종목 추천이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드릴 건데, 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은 자, 토큰 증권이에요. 토큰 증권 관련. 토큰 증권이 뭘까요, 여러분들? 이제는 기업들이 주식을 발행하는 것처럼, 아? 것처럼 우리가 이제 실물 자산도 주식 발행이 가능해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이제는 실물 자산들이 증권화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증권형 디지털 자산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시장이 내년부터 시작돼. 내년부터. 내년부터 시작되는데 이 시장은 정말 무궁무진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내년부터 시작을 해서 삼십사조 원 수준일 거라고 그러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막 토큰 증권을 홍보하는 게 아니라 토큰 증권을 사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누, 우리는 뭐야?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잖아. 주식. 그렇죠? 주식을 해요. 그럼 이 관련 거래소 기업을 사야 되잖아. 거래소 기업. 거래소. 왜? 예전에 우리 비트코인, 어떻게, 비트코인 생각 안 나요? 비트코인. 거래소 어디 있었어? 업비트 많이 쓰잖아. 업비트. 맞아요. 거래소 관련 기업을 무조건 사야 된다는 거예요. 거래소 관련 기업. 그래서 제가 뽑아놓은 거예요. 이미 시장 전망은 좋아 보여요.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렇죠? 이미 금융감독에서는, 금융감독원에서는 시스템을 만들어. 자, 이 종목인데 십 년을 횡보했어. 십 년을 횡보. 십 년을 횡보한 종목. 이거는 이슈가 되면 갈 수밖에 없어. 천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상 충분히 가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 종목을 무조건 사야 되니까, 자, 궁금하지 않으세요? 밑줄에 먼저 나냐? 그렇죠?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어, 충분히 우리가 아모그린텍, 아모그린텍 우리가 수익으로 나오고, 이렇게 추가 매수하고 탈출한 다음에 이 종목 매수 들어갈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이 종목 매수 들어갈 테니까요. 이 종목 매수 들어갈 테니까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편하게 남겨주셔요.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어, 내일부터 순차적으로 문자로 드리거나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